이거 아십니까? 요걸 이렇게도 쓰고요. 병부절자인데요. 병부절. 요게 이제 전서로는 이게요, 사람이 무릎 꿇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아시겠죠? 뭐 이렇게 그리기도 하고. 사람이 딱 무릎 꿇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옛날 그림, 요즘 지하철에 이런 그림들 비슷한 그림들 많을걸요. <laughs> 이렇게 뭐 이런 느낌이에요. 옛날 병부절자가. 이게 왜 병부절이 됐을까? 병부라는 게 이거거든요. 자, 군사, 병기죠, 병기. 병기도 요거 도끼입니다. 도끼. 여기 위에가 도끼고, 도끼 근자 있죠? 이게 도끼 근자고. 그걸 이렇게 양손으로 잡고 있는 모습이 지금 합쳐져서 도끼 잡고 지금 뭘 찍고 있는 모습이에요. 병. 그래서 이 병의 부절이라는 건요. 예. 요거는 그 부절이라고 그래요. 이게 또 여기까지나. 그래서 지금 병부절자거든요. 이게 병부를 말하고, 병부라는 게 지금 부절. 예. 그래서 이 부절이 뭐냐? 부절이요. 이렇게 나무나 옥이 있으면 반을 딱 잘라가지고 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럼 왕이 하나 갖고, 정부에서 하나 갖고 여러분한테 하나 주면 여러분이 그걸 들고 이제 갔다가 지방에서 다스리다가 군사를 동원할 때는 이제 그거를 증표로 해가지고 맞춰보면 딱 맞겠죠. 믿고 병사를 내준단 말이죠. 그래서 이게 이제 병부, 이런 부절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요거 반쪽에서 서로 맞춰보는 거예요. 그래서 특히 군사력을 동원하는 그 부절을 병부 그럽니다. 그래서 병부절자인데 요게 왜 저런 부절의 뜻이 됐느냐? 예, 어떤 심표가 됐느냐? 서로 믿고 주고받는 심표예요. 요게 됐느냐? 저기 이게 보시면 요게 지금 글자가 원래는 사람이죠. 원래는 사람인데 요거 닮았잖아요. 요게 지금 저 부절 닮았죠. 닮아서 나중에 이렇게 쓰인 거예요. 원래는 그냥 무릎 꿇고 명령 듣는, 보통 명령 들을 때 이걸 써요. 집에서 사람 앉혀놓고 입으로 명령하면 이게 뭡니까 지금? 명령 명자입니다. 여기 쓰이고 있죠. 여기. 그러니까 무릎 꿇은 사람인데, 예, 이게 저런 의미가 되면 뭔가 집에서 명령하면서 부절도 준 것 같잖아요. 약간 의미가 두 가지 의미가 다 이렇게 갖게 돼요. 어떤 명령의 심표를 준, 무릎 꿇고 뭔가 명령의 심표를 받는다는 원래 의미였을 텐데, 그게 또 모양도 이게 비슷하니까 이게 부절의 뜻으로 많이 쓰이게 된 것 같습니다.